안녕하세요. 렌미인의 김태웅입니다. 자, 4분기 벤츠 할인이 시작됐습니다. 저와 함께 빠르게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고요. 오늘 말씀드리는 할인은 리스, 운용 리스 기준입니다. 그래서 뭐 할부나 현금은 따로 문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AMG부터 볼게요. AMG GLB 35 670만원 할인이고요. E53 AMG 1040만원 정도 할인합니다. 요거는 법인 플릿도 붙는데 법인 플릿의 경우 한 3천만원 할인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253 같은 경우는 이제 재고가 정말 마지막 재고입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문의 부탁드리고요. 자, CLS 53 640, GT43 1460만원, GT43 다이나믹 1500만원, 그리고 63 같은 경우는 2280만원이고요. 그리고 63 같은 경우는 저금리도 중복으로 조금 가능해요. 자, GLE 53 1220만원이고요. 53 쿠페 같은 경우는 1240만원, 63 쿠페는 700만원, 그리고 이제 G63 700만원 할인이고요. 그리고 K 에디션 같은 경우는 1420만원, 그리고 헤리티지 같은 경우는 870만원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SL63 뭐 지난달과 비슷하게 1700만원 정도 할인하고 있고요. 여전히 재고는 구하기가 쉽습니다. 자, 그리고 EQE 53 AMG 2200만원 할인이고요. 저금리가 중복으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EQS 53 2300만원 할인으로 지난달과 비슷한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뭐 AMG 라인 같은 경우는요, 지난달과 비슷하거나 약간 줄어든 모습이에요. 왜냐면 이제 정말로 재고가 끝났습니다. 거의 끝나가기 때문에 빠르게 문의를 주셔야만 진행 가능하다라는 점 다시 한번 안내드리고요. 자, 컴팩트 차량입니다. CLA 250부터 볼게요. CLA 250 400만원, 그리고 GLA 250 860만원이고요. GLB 250은 109만원, 그리고 GLB 250 7인승 같은 경우는 780만원까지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C클래스는요, C300 아방가르드 760이고요. 그리고 300 AMG 라인 같은 경우가 780만원입니다. E클래스입니다. E클래스는 이제 진짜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번 달이 그냥 끝이다 라고 보시는 게 아마 마음 편하실 것 같아요. 다음 달도 들어온다라고 하는데 사실 뭐 이렇게 양이 많을 것 같지는 않고 이번 달이 좋을 것 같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 250 아방가르드 지금 1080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 250 AMG 라인이 1250만원, 그리고 이 250 X 같은 경우가 1110만원이고요. 220D X가 1570만원, 그리고 220D AMG 라인이 1610만원이고요. 이 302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죠. X 같은 경우는 1460만원이고요. 이 350 AMG 라인 1300, 그리고 X 같은 경우는 1380, E450X 같은 경우는 2160으로 굉장히 좋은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E클래스는요, 지금 E350X나 AMG 라인 같은 경우는 진짜 빠르게 문의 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 250 같은 경우는 재고가 좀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는데 E350 같은 경우가 재고가 금방금방 소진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그냥 연락부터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S클래스 보겠습니다. S클래스 제가 지난달에 무조건 법인 풀림 풀리니까 기다리셔라 라고 했죠. 그래서 역시나 이번 달에 법인 플릿이 돌아왔습니다. 다 되는 건 아니고 몇몇 모델에 대해서만 법인 할인 적용해 주는데요. 지금 S350 같은 경우는 1034만 6천원, 그리고 S400D 같은 경우는 한 1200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S450 long body입니다. 23마이와 24마이가 있어요. 23년식은 1310만원, 24년식은 770이고요. 450은 법인 플릿이 됩니다. 그래서 23년식은 1850, 24년식은 1640만원의 법인 플릿 할인이 들어간다. 그리고 S500 long body입니다. 23년식 1490만원, 24년식 940만원 할인이고요. 23년식은 법인 플릿 2090만원, 24년식은 1840만원까지 법인 플릿 적용됩니다. 자, S580은 법인 플릿 안 되고요. 그냥 기본 할인이 1610만원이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S580e long body가 할인이 굉장히 좋아요. 2710만원이고요. 법인 플릿의 경우 4160만원까지 할인하니까 법인 하시는 분들은 요거는 정말 놓치면 안 될 것 같죠. 자, 마이바흐도 할인 좋습니다. 마이바흐 S580 2760이고요. 법인 플릿 4530입니다. 자, 그리고 680 같은 경우는 일반 할인 3550만원, 법인 플릿은 5800이니까 뭐 거의 제네시스 한 대값 빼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SUV 보겠습니다. GLC 220D고요. 230만원이고 GLC 가솔린 모델 300 같은 경우는 370만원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GLE가 요새 재고가 꽤나 많죠. GLE 300D 560만원 할인이고요. 450 같은 경우는 730, 그리고 450D 쿠페 같은 경우는 960만원까지 할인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G바겐 400D 같은 경우는 530만원 할인이고요. G바겐 400D 문의가 좀 많은 편인데 요거는 재고를 뭐 아예 못 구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구하는 게 쉽진 않다. 그래서 요거는 일단 대기가 굉장히 오래 걸리는 차량입니다. 자, 마이바흐 GLS 600 보면은요 780만원 할인이고요. 요거는 법인 플릿 들어갑니다. 법인 플릿은 3130만원 할인 들어가고 GLS 600 마이바흐 같은 경우는 2천만원 기본 할인 들어가고요.
그리고 법인 같은 경우는 3,790만 원에 정말 좋은 할인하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드림 라인업 보겠습니다. C 카브리올레는 440만 원이고요. E300D 쿠페 810만 원 할인, 그리고 CLS 300D 1,540만 원 할인, 그리고 CLS 450은 2,210만 원으로 CLS 같은 경우는 뭐 지난달과 거의 달라진 거 없이 여전히 계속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요것도 이제 물량이 거의 뭐 끝나가다 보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문의를 주셔야 돼요. 요거는 뭐 풀 체인지도 아니고 완전 단정이다 보니까 약간 소장 가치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E450 쿠페 같은 경우는요 880만 원이고요. E450 카브리올레 같은 경우는 350만 원으로 여전히 좋지 않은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기차 보겠습니다. EQ 라인업이고요. EQA 250부터 보면은 980만 원이고요. 여기에 등록비 지원 있죠. 자, 그리고 EQA 250 AMG 라인 같은 경우는 1,100만 원 할인으로 지난달보다 조금 좋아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EQB입니다. EQB 300 4MATIC 같은 경우는요 1,100만 원이고요. 그리고 EQB 300 AMG 라인은 1,230만 원입니다. 이거 EQE 300 같은 경우는 이제 재고가 없죠. 이거는 없는데 650만 원 정도 할인은 일단 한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EQE 350 플러스 같은 경우는 1,030만 원 정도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EQE 350 4MATIC은 1,400만 원 정도 할인으로 아주 좋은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EQE 350 4MATIC SUV는 880만 원, 그리고 500 SUV는 1,250만 원으로 할인이 기존보다 조금 올라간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EQE 450 플러스는요 3,070만 원으로 요거는 뭐 한 1년 내내 괜찮은 할인을 여전히 계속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EQS 450 4MATIC 3,370만 원으로 역시나 뭐 450 플러스랑 비슷한 할인 보여주고 있고요. SUV 넘어가겠습니다. 450 SUV는 1,630만 원, 그리고 법인 fleet 들어갑니다. 2,560만 원이고요. 580 SUV 같은 경우는 기본 2,030만 원 할인에 법인 fleet 같은 경우는 3,150만 원 할인이니까 뭐 지난달보다 좀 올라간 법인 fleet 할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기차 같은 경우도 지금 법인 fleet 같은 경우가 많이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주력으로 구매를 좀 하셔야 된다라는 상품은 일단 E클래스 전 trim 다 추천드리고요. 할인이 너무 좋아요, 아직도. 그리고 S클래스도 좋습니다. S클래스 같은 경우는 이제 법인이신 분들, 법인 고객이신 분들은 정말 구매하기 좋은 타이밍인 것 같고요. 그리고 GLE도 괜찮습니다. GLE도 지금 할인이 꽤나 좋은 편이고, 전기차 같은 경우는 EQS랑 EQS SUV 정도를 좀 찝어드리고 싶네요. 그 나머지는 어차피 이제 4분기 연말이 다가오고 있죠. 연말 할인을 좀 더 뭐 지켜보셔도 될 것 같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함께 벤츠 10월달 프로모션을 알아봤는데요. 저는 다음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